콘텐츠 기획이라는 좋은 프로그램을 홍보를 하시더라고요. 어, 나한테 되게 좋은 기회가 되겠다 싶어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약령시와 동산동에 관련해서 이제 없어져가는 것들 뭐 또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책을 주제를 잡고 책을 만들고자 하는 취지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었고요.
어떤 책을 어떤 콘텐츠를 만들까 생각을 하면서 동산동에 다방이라는 공간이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눈에 들어왔던 곳이 미도다방, 시나브로다방, 모던다방 선정을 했고요. 다시 주목을 받았으면 좋겠다, 그런 의도로 이제 시작을 했고요.
멀게만 느껴졌던 약재들을 저희 실생활에서도 많이 쓸 수 있도록 그런 책을 만들려고 어, 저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약령시에 대한 조사는 인터넷에 나오는 내용이나 논문을 참조해가지고 제작했고, 그렇게 해서 약재로 넘어가면서 속담도 넣고 그렇게 그런 식으로 제작하였습니다.
약재를 직접 편집을 하면서 잡지 같은 형식의 책을 만들려고 주제를 잡아놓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콘텐츠의 주제의 제일 큰 주제가 약령시 그리고 논산동이다 보니까 이 지역의 좋은 점, 매력점 그런 거를 이제 조금 더 널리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개발하는 그런 게 취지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출판 쪽에 일을 처음 하다 보니까 일단 모든 게 다 생소하고 뭐 어려웠는데요. 매니저님들이나 강사분들이 너무 세심하게 중요한 정보들을 잘 알려주셔가지고 책이라는 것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출판하는 과정까지 되게 자세하게 알 수 있게 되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 오면서 <laughs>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